가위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? 안 됐다, 있어봐. 됐다, 됐다. 찢었어요. 물이 너무 많지 않나? 근데 결국에는 10개를 다 넣는다고? 안녕하세요. 꿀꺽소녀예요. 여기 있네. 이쁜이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꿀꺽소녀예요. 오늘 순돌이랑 꼬지 오뎅. 부산에서는 물오뎅이라고 하거든요. 물오뎅을 한번 먹어볼게요. 사람은 자고로 도구를 쓸 줄 알아야 되는데 겨울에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. 생수. 순돌이 씨, 이거는 가만히 이렇게 놔두면 되는 건가요? 물 넣고 꼬지 오뎅 넣고 끓을 때까지 가만히 놔두면 된대요. <laughs> 순돌이 이거 진짜로 말을 잘 듣거든요? 손 내리고 가만히. 아니, 나 오늘 진짜로 황당한 얘기 들었거든요. 여기 시골이잖아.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장하고 많이 뽑거든요. 이게 어떤 아저씨 두 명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막 자기네들 지금 선거 기간인가 보더라고요. 선거할 때 제일 마지막에 쭉 항목 밑에 보면 어느 기업이든 뭐든 간에 그런 거 있잖아. 마지막으로 이게 확인이 안 돼 있을 시에는 뭐 불합격이라든지 아니면 선거에 착출됐다가 착출이 무효가 된다든지 그런 문구가 있잖아요. 그래, 그걸 막 읽더니 아저씨 두 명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우리가 이거는 숨긴 거지 속인 건 아니잖아. 이렇게. 숨긴 거하고 속인 거하고 단어가 틀린가요?
똑같은 말 아니에요? 똑같은 말 아니에요? 뭐 음주는 했지만 취하진 않았다 이런 말이랑 똑같은 건가? 아, 엄청 엄청 황당하더라니까. 뭐라고? 뭔가를 막 읽는데 어차피 괜찮아. 우리가 이거를 숨긴 거지 속이진 않았잖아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조금 뻥치더라니까. 근데 이제 함께라면 조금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갈아타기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. 음. 음. 맛있군. 맛이 있어. 오뎅 장사하면 잘할 것 같은데. 덜 불었어요. 오뎅은 불어야 맛있는데. 오늘 날씨가 영하 3도였거든요. 따뜻한 남부지방에. 먹어.